네, 교환형 백이십구만 원이고 하나만 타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게 백오십구만 원이었어요.
교환형. 아, 하나만 타는 게
삼 점 팔 타려면 백오십구만 원 내야 돼요.
비싸네.
안녕하세요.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기아의 플렉스라는 서비스입니다. 이 서비스는 구독형 차량 이용 서비스인데요. 말 그대로 월 구독료를 납부하고 기아의 차량들을 맘껏 골라서 탈 수 있는 서비스예요. 이 기아 플렉스는 크게 교환형과 단독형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. 먼저 교환형은 기아의 케이 나인과 스팅어, 모하비 이 세 가지 차량 중에 선택해서 탈 수 있는 서비스예요. 월 일 회 선택이 가능하고요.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두 대의 차량을 번갈아 가면서 탈 수가 있는 겁니다. 반대로 딱 한 차종만 골라서 탈 수 있는 단독형은 K nine, 스팅어, 모하비, 쏘렌토, 카니발, 니로 전기차, 쏠 전기차까지 총 일곱 대의 차량을 선택해서 탈 수가 있어요. 여기에 교환형을 선택하든 단독형을 선택하든 이 기아의 카니발과 카니발 하이 리무진을 칠십이 시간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도 하니까 정말 기아의 플렉스라고 할 수 있겠죠? 저도 기아에서 서비스를 제공받아서 한번 이용을 해봤는데요. 일단 뭐 가입부터 서비스 신청까지 정말 간편합니다. 앱으로 가입하고 신청하고 차를 받기만 하면 돼요. 첫 번째 차는 케이 나인을 선택해서 받았습니다. 회사 앞까지 직접 딜리버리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도착해서 차에 대한 간단한 설명들을 해주시고 또 차량 내부도 꽤 깔끔하게 청소가 돼 있고요. 뭐 주유도 완전히 끝까지 충전해 놓은 상태여가지고 기분이 꽤 좋더라고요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이 케이 나인을 타고 이 주 동안 열심히 출퇴근을 했고요. 얼마 전에는 이 오토캐스트 멤버 전체가 이 케이 나인을 타고 퇴근을 하기도 했습니다. 이 기아 플렉스는 등록 운전자 외에 일 인을 추가 운전자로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서비스는 일단 만 이십육 세 이상이어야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서비스의 이용 가격이 얼마냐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. 먼저 교환형은 월 백이십구만 원입니다. 단독형은 차량마다 조금씩 다른데요. 가장 비싼 케이 나인을 예로 들면 월 백오십구만 원이더라고요. 조금 비싸 보이긴 하지만 뭐 차량 임대에 따른 보증금이나 자동차세, 보험료 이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하기에 뭐 이 정도면 적당하다, 괜찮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, 아무리 그래도 조금은 비싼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오토캐스트 멤버들도 이 서비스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.
근데 그 돈을 내고서 이걸 타야 되나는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.
뭔가 좀 필요한 사람이 딱 타겟층이 확실할 것 같아요.
그치?
분명.
근데 이게 그렇게 해서 금액만 딱 들으면은 백이십만 원, 백오십만 원 되게 비싼 것 같은데, 이게 할부금, 자동차 값, 보험료, 세금, 뭐 기타 등등 이런 거를 다 고려하면은 괜찮은 것 같단 말이지 또.
네. 그렇죠.
근데 이거 아, 이 앞자리 앉은 월급쟁이들은 이거 못하고.
근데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쏘카 타셨잖아요. 근데 너무 불청결해가지고 충격받으셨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, 그러니까 차가 없는 경우에 그런 차들을 계속해서 좀 타느니 차라리 딱 이 돈 주고 깔끔하게 내 차처럼 관리돼 있는 차를 탄다는 마음이 있으면 좀 이용할 만한 서비스 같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그런 면에서는 이거는 생각보다 깨끗하고, 그 얼마 전에 저 전화도 왔는데 아침에 이 방향제 냄새 너무 진하지 않냐고.
아, 그래요? 그런 것도 전화 와서 물어봐요?
어, 그러더라고.
오, 세심하네.
그 전화번호 그래서 외웠어 거의. 이게 무슨 외웠다는데 기억이 안 나네.
음,
근데 이게 생각해보면은 뭐 예를 들면 해외에서 누가 출장을 왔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차를 줘야 되는 경우, 이를테면 무슨 프로젝트가 생겨서 한 달 동안 차를 써야 되는데 그 프로젝트 비용에 아, 이 정도는 차값으로 쓸 수 있겠어.
네.
그리고 끝날 때 되게 깔끔하니까.
그쵸. 가져가고 알아서.
그렇지.
어, 레옹 피디도 한마디 해야죠.
저요?
네. 서비스를 이용할 의향이 있으세요?
그냥 그 아까 전에 그린카에서 코나로 해가지고 오 일 정도가 최대더라고요.
네.
근데 그게 이십오만 원 뜨더라고요. 대강 대강 계산해 보니까 또 이제 car sharing은 키로당 이제 거리당 이제 계산을 또, 또 하잖아요.
아.
맞아요.
추가금이 또 붙으니까 계산해 보니까 이거 구독 이용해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이게 쏘카 같은 거 렌터카 가격을 곱해보면은 한 달 이용하면은 결코 비싸지가 않은데, 어, 그냥 탁 봤을 때 백이십만 원, 백오십만 원 얘기하면은 비싸게 느낄 수가 있다.
차를 매일 쓰는 사람들이라면은 괜찮죠.
그치. 뭐 우리나라에서 사백 명, 오백 명 정도밖에 지금 이용을 안 하는 거니까 꽤 메리트는 있어요. 어, 요런 게 맞는다 싶은 분들은 한번 알아보시고, 요것도 역시 대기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네, 대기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어요.
네, 이렇게 이 주 동안 케이 나인을 시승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중도 해지에도 별도의 위약금이 없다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뭐 방문 세차 할인권이라던가 뭐 주차 할인권 이런 부수적인 혜택들이 꽤 많이 따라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던 그 카니발 서비스를 이용하면 원하면 이제 그 차 위에 얹는 카캐리어 있죠? 그것도 무료로 대여를 해준다고 합니다. 근데 저는 이런 서비스를 하나도 이용 못 해본 게 조금은 아쉽더라고요. 다음 차로는 모하비를 선택해서 받았는데요. 이 모하비에 대한 탑승 영상이라던가 기아 플렉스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다정, 이거 일주일 타보니까 어때?
그 최근 타본 차 중에 가장 말랑말랑한 느낌의 차였어요.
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네 아버지들이 좋아할 법한 승차감, 뭐 방지턱이나 이런 거 넘을 때도 이렇게 요즘 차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이렇게 탁 잡아주잖아요.
음.
근데 이 차는 그냥 이렇게 출렁출렁 약간 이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이렇게 뒷좌석에 타는 사람들의 만족도가 높았어요. 좋은 거는 진짜 조용해요.
어.
특히 뒷좌석에서. 이렇게 바깥 세상과 거의 단절된 느낌의 정숙성.
사장님은 느낌이 어떠십니까?
이 시트가 되게 푹신푹신해요.
그쵸?
딱 앉으면 뭔가 쏙 들어가는 느낌이라 만족스럽네요.
친구 중에 학교에 뭐 이런 차로 이렇게 등하교 하는 친구 이런 친구들 없었어?
대형 세단으로요? 도착했습니다.
문 열어드릴. 예.
아니, 아니, 아니.